말라리아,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 얘기라고요? 우리나라도 말라리아 위험 지역으로 매년 수백 명씩 말라리아에 감염되고 있습니다. 4월에서 10월까지 인천, 경기, 강원도 북부 지역, 특히 접경 지역 인근에서 발생 위험도가 높은데요. 이 지역들과 인접한 서울 일부 지역도 위험구역으로 관리 대상이에요. 말라리아는 사람 간 직접 전파는 발생하지 않지만 말라리아 원충에 감염된 모기에 물려서 감염될 수 있어요. 말라리아에 걸리면 고열, 오한, 근육통 등을 유발하는데 그대로 방치하면 위험해요. 말라리아는 주로 열대나 아열대 지역인 국가에서 발생하므로 해외여행 전 방문 국가의 감염병 발생 정보를 확인하고 국내 또는 해외 말라리아 위험 지역 방문 후 오한, 발열, 두통, 설사 같은 증상이 48시간 간격으로 반복된다면 즉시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여행력을 알리고 검사를 받으세요. 말라리아 매개모기는 야간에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해질녘에서 새벽 시간까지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야간 야외 활동 시에는 밝은 색의 긴 옷을 착용하는 게 좋습니다. 상처나 얼굴 주변을 피해 손과 팔, 다리 등 노출 부위에는 모기 기피제를 사용하세요. 야외 활동이나 땀으로 모기가 유인되므로 운동 후에는 반드시 샤워하세요. 모기가 실내로 침입하지 못하도록 방충망을 점검하고 필요시 모기장을 사용해주세요. 말라리아 최선의 예방은 조기 진단입니다. 감염이 의심된다면 지금 바로 검사받으세요.